어, 후, 아, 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아, 특이하게 아, 오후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. 지금 한국 시간 아, 아홉 시 사십 분쯤 됐죠? 음, 저는 지금 금요일 아침이고요. 블랙 프라이데이, 어, 금요일 아침이고, 어, 아침 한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제 방송을 해야 하는데 어제에 이어서, 어, 또 오늘도, 어, Skies Of Arcadia, 이터널 아카디아의 영문판 Skies of Arcadia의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. 자, 역시, 어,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 가지 세팅을 하고 있죠. 일단은, 어, 방송을 시작해야 할 수 있는 세팅들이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요. 제가 보기에는 그렇네요. 어떻게 방송을 시작해야 할 수 있는 세팅이 몇 가지가 있네요. 의도치 않게. 뭐 목소리 세팅 같은 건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냥 이제 뭐 이거 여기저기 플러그를 하는 거예요. 어... 자, 자, 이놈의 광고 엄청 나오죠. 아, 자, 어제, 어, 어떤 분께서 광고에 대한 말씀을 잠깐 하셨는데요. 저는 광고를 설정을 한 적도 없고, 어, 광고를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광고를 넣을 생각도 전혀 없고요. 뭐 이걸로, 어, 프로핏을, 아, 돈을 만들어 볼 생각도 전혀 없습니다. 제가 좋아서 하는 거고요. 어, 근데 뭐 벌써부터 뭐 광고 어쩌고 그러시던데, 어, 아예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. 예. 제가 설정한 거는 없어요. 채널 동영상 지금 세팅을 계속 보고 있는데요. 어, ad free. 자, 터보를 해야지만 ad free가 되는데, ad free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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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예, 저는 뭐 따로 설정한 게 없습니다. 뭐 신기하네요. 음. 개인적으로는 광고가 없어가지고 없는 게 좋아서 유튜브가 더 좋은데, 유튜브는 한국 분들이, 어, 시청을 하시기가 좀, 좀 접근성이 좀 그렇다고 하셔가지고 모바일로 하기가 좀 힘들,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. 채팅을 하면서. 그래서, 어, 유튜브로는, 어, 안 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지금 뭐 외국 영어 방송을 할 때는 가끔 하는데, 자, 뭐 일단 가볍게 광고에 대한 어떤 그, 어, 거를 좀 확인을 하고 왔고요. 네, 뭐 광고에 대한 부분은 조금 억울합니다.
자, 어, 자, 오늘은 이따가 밤이 늦으면은 나가서, 어, 그 비주얼 메모리 유닛의 건전지를 좀 하나 사올까 해요. 건전지가, 어, 다 떨어져서 음, 미니게임을 해볼 수가 없네요. 어, 미니게임을 해야, 해봐야 또 뭐, 뭐 가타부타 말씀을 드릴 텐데, 이게 어, 뭐 아이템 노가다 중에 하나겠죠. 뭐 아이템이나 뭐 좀 주던가. 뭐 포켓몬스터 옛날에 그 닌텐도, 어, 디에스로 나왔던 포켓몬스터 금은 할 때요. 하트골드, 뭐 소울실버 나올 때 무슨 그 적어줬던 거랑 비슷할 것 같아요. 자, 어, 집에 공기가 약간 좀 탁해서, 어, 선풍기를 좀 틀었어요. 겨울에도 선풍기를 틉니다 저는. 아, 그래서 잡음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, 죄송합니다. 만약에 잡음이 있다고 하면은. 자, 뭐 아직 그 방송을 들으시는 분이 안 계신 것 같은데, 그때, 어, 잠시 레벨 노가다를 할게요. 자, 오늘 첫 번째 전투죠? 어, 꽤 많네요. 음.
자, 이 여자. 시작. 아, 아직은 잉여예요. 레벨도 낮고 시작할 때 레벨 일이더라고요.
Moons, give me strength!
Can't get up.
허, 주인공이 에너지가 그 주인공이 죽었네요. 에너지가 별로 없었나봐요. 뭐 방법이 없죠. 뭐 다음 살려내야죠, 다음에. 음. 자, 이 게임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스케일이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음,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뭐 근데 돈값은 하네요, 확실히. 뭐 어, 이것저것 할 것도 많고.
Let us be thankful for our safety.
자, 어, 창피한 일이지만 주인공이 죽었었죠. 에너지 좀 채워, 채워줄게요. 어, 매직으로 채우겠습니다. 자, 어차피 이따 영화는 들어가서 하룻밤 잘 거기 때문에. 자, 은근슬쩍 남이 타던 배를 뺏었어요. 할아버지들 동료로 맞아들인 다음에. 아주 그, 어, 웃기는 애들이죠. 자, 저거 달 같죠? 떠있는 거. 지금 고도를 변경하는 중입니다. 뭐, 어, 뭔가 회오리 같은 것도 보이고요. 어, 어, 가지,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쪽으로 아직. 아직 쪼렙이죠.
지금은, 어, 피나의, 어, 레벨업을, 어, 중점으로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시러 오시기 전까지, 어, 노가다를 해보겠습니다. 한 번이라도 들어오면 바로 스토리 진행할게요. 많이 아프죠? 어.
Thank the moons.
잘.